77번째 영화 순응자 얘기해 보도록 하겠다. 이 영화는 베르나르도 베르톨루치 감독의 1970년작 영화이고, 이 영화를 통해 감독이 출세한 출세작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다. 베르나르도 베르톨루치 감독은 뭐 영화사에 아주 그 족적을 남긴 감독이기도 하고, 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마지막 황제를 연출한 감독이기도 하고, 뭐 여러 이제 다수의 이제 명작들을 남긴 감독이기도 하다. 뭐 다른 이제 감독들에게 영향을 또 준 감독이기도 하고, 이 영화 순응자만 봐도 굉장히 퀄리티 있는 영화라고 좀 보여지기도 한다. 영화는 이제 알베르토 모라비아의 동명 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고, 이탈리아 영화이다. 영화의 어떤 내용보다도 영화를 보기 시작하면 일단 그 카메라의 구도나 어떤 미장센, 뭐 카메라 앵글, 뭐 이런 것들이 더 눈에 들어오는데, 이 촬영 감독이 비토리오 스토라라는 촬영 감독이 영화를 찍었고, 이 순응자라는 영화는 영화사에서 가장 아름다운 촬영 중 하나로 이제 평가되고 있다고 한다. 그래서 영화는 이제 아카데미 촬영상 후보로도 올라갔고, 1970년대 유럽 예술 영화의 대표작이기도 하다. 음악 감독으로는 조르주 들루리라는 음악 감독이 이제 했고, 굉장히 좀 서정적이면서도 불안한 선율을 보여주고 있다, 들려주고 있다. 영화 내용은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닌데, 영화를 좀 보다 보면 이제 고전 영화 같은 경우는 이제 플롯이 이리 뛰고 저리 뛰는 경우가 많아서 좀 내용을 따라가기가 그렇게 뭐 수월하지는 않고, 그래서 나 역시도 좀 내용을 흐름이 끊기지 않게 좀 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다.
그래서 내용은 이제 1930년대 이탈리아 무솔리니 정권 시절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, 주인공 마르첼로라는 남자 주인공이 이제 국가 체제에 이제 순응하면서 파시스트 조직에 협력하게 된다는 뭐 그런 내용이고, 그래서 그가 맡은 인물이 그 임무가 이제 반파시스트 교수 루카라는 교수를 암살하라는 임무를 받게 되는데, 루카는 이제 자신의 옛 은사이기도 해서 뭐 어쨌거나 이제 그를 암살하기 위해서 신혼여행 겸 이제 프랑스 파리로 간다는 그런 내용이다. 그런데 이게 파리에서 만난 그 루카의 아내 안나에게 이제 매혹당하면서 그 안나에게 빠지면서 약간의 갈등을 보여주고 있지만 결국에는 이제 암살을 하게 되고, 이후에 이제 파시즘이 붕괴가 되면서 또 새로운 체제가 등장하고 또 거기에 또 순응해서 살아가야 한다는 자신의 어떤 모습에서 좀 스스로의 좀 공허감과 좀 마주한다는 뭐 그런 내용이고, 뭐 중간에 이제 그 게이한테 이제 성폭행 당하는 뭐 장면이 나오고, 그로 인해 이제 뭐 어떤 트라우마가 생겼다는 뭐 그런 이제 내용이 나오는데, 이것이 뭐 주된 내용하고 무슨 연관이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런 장면들이 갑자기 이제 순간순간 이제 삽입이 되면서 아까 내가 말한 그 줄거리 스토리를 따라가기에, 스토리의 흐름을 같이 따라가기에 조금 방해를 받지 않았나 좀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, 그래서 이 영화는 사회체제에 순응하는 인간 심리를 탐구한 영화이지만 뭐 인간의 심리까지는 잘 모르겠고, 뭐 뭐랄까 뭐 그 시절에 한 인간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 뭐 그 정도의 영화라고 좀 내용이라고 좀 보여주고 있다. 그래서 영화에서는 이제 두 여배우가 이제 출연을 하는데, 그 마르첼로의 아내 지울리아 역의 스테파니아 산드렐리라는 배우와 그 안나 역의 도미니크 산다라는 이제 배우가, 두 배우가 참 매력적으로 영화에 좀 출연하게 된다는 게 좀 인상적이었고, 아까도 말했듯이 이 촬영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, 그 비토리아 스토라로 촬영 감독은 이제 빛과 그림자를 이용해서 대칭적 구도, 뭐 대담한 색채, 어떤 고정적인 미장센 로 이제 촬영한 것으로 유명하고, 건축물의 어떤 구조적인 선과 그림자를 통해서 억압적 체제와 인물 내면을 표현했다고 이제 평가를 받고 있다. 그래서 영화를 공부하는, 연출을 공부하는 사람한테는 개인적으로는 필수적으로 봐야 하는 영화라고 좀 생각이 들고, 그 영상미가 굉장히 좋아서 내용을 둘째치고 영상미 하나만으로도 어떤 예술적 표현을 보여줬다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영화라고 생각이 든다. 처음에도 말했듯이 영화의 어떤 내용보다는 사실 글쎄 이탈리아의 파시즘은 사실 국내 사람들이, 한국 사람들이 공감하기 힘든 내용이기도 하고, 그것보다는 굉장히 아름다운 영상이 더 눈길을 끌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한 번쯤 봐도 좋을 만한 영화라고 생각이 들고, 1970년 영화이지만 최근에 이제 리마스터링을 해서 디지털 복원화를 통해 국내에도 한번 2016년에 개봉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래서 쉽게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은 영화라고 생각이 든다. 이상 끝.